자, 이번 홀은 이보미 프로 홀입니다.
네.
이보미 프로 한 명과 상대팀 두 명이 일 대 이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일 대 이.
상대편 두 명은 각자의 공으로 개인 플레이를 하고 둘 중 더 잘 친 분의 점수가 적용이 됩니다.
아, 베스트 스코어.
이보미 프로님께서 함께 붙을 두 분을 지목해 주시면 돼요.
아, 제가 선택해요?
아, 진짜요?
오, 너무.
자, 아니 또 너무 너무 또 이러시면 안 되고.
아니 아니 아니야. 승부를 생각해야 돼.
아. 네. 저는 이 두 분과 네.
아, 나 지금 눈 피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니코.
그냥 따로 각자 치는 거죠.
어, 따로 각자 치는 거야.
남자를 이기. 아.
꼭 이기고 돌아가고 싶습니다. 지지 않겠어요.
제가 먼저 칠까요?
네.
어.
자, 티샷 들어갑니다. 자, 남자분과 일 대 일 대결.
와, 야. 와, good shot.
야, 빨래줄이다, 빨래줄.
와, good shot.
야, 빨래줄이다, 빨래줄.
이게 빨래줄이죠?
빨래줄이야, 빨래줄. 아,
Nice.
아, 아, good shot. 아, 빨래줄, 빨래줄.
이게 빨래줄이죠?
빨래줄이야, 빨래줄.
약간 머리가 하얘지셨는데?
저를 이기면 평생의 안주가 생기시는 거예요. 저를 이기면 평생의 안주가 생기시는 거예요.
클로이. 클로이.
와! Yes! 화이팅! 화이팅! 와!
오!
클로이.
와! Yes! 화이팅! 화이팅!
티샷, 티샷 멀리 보내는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와!
Good shot! 이겨냈어, 이겨냈어.
Nice!
어, 이기려고 그러나 봐.
오! 오!
Good shot! 이겨냈어, 이겨냈어. 방송 그만. 방송 그만해, 방송 그만해요.
이게 아닌데.
와, 이게 아니었었는데.
이게 아닌데. 이런, 이게 아니었는데. 왜 그러시지? 어, 이게 아니.